얼마 전 모 기업인의 자녀가 갑질을 했다고 온 나라가 떠들썩했는데요. 그만큼 갑질 문화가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다는 것이겠죠. 회사 내에서도 이런 갑질 문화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우리 회사는 이런 갑질 문화를 뿌리 뽑기 위해 전 직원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. 본사 대강당에서 13일 갑질 관행 근절을 위한 신윤리 경영 선포식이 열렸습니다. 이날 선포식에서는 갑질 근절 7대 운동수칙 낭독, 갑질 근절 밥 깨트리기, 참여형 뮤지컬 공연 등이 시행됐습니다. 특히 경영진과 본사 직원들이 갑질 근절 서약을 통해 사적 이익 추구와 지위 남용 금지, 동료를 존중하는 호칭 사용, 공정한 업무 수행을 하기로 하는 등 사내에서 갑질 관행을 뿌리 뽑는 데 동참하기로 했습니다. 또 결의대회 후에는 청렴을 주제로 한 참여형 뮤지컬을 관람하며 청렴 윤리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